자, 반갑습니다. 개폭격입니다. 쓰잘데없는 개폭격입니다. 오늘은 에덴이 아니라 우리 본 서버 개폭격입니다. 본 서버도 빡세게 계속 키우고 있고요. 오늘 영상 킨 거는 다들 보셨겠지만 연금술 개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어차피 내일 되면 어떻게 되는지 나오는데 나는 이것만 기다렸잖아요. 이것만 기다린 사람이라서 야, 나 이거 보자마자 지금 소름 너무 돋아가지고. 자, 한번 간단하게 볼게요. 연금술 시스템 개편, 연금술 자동 연성 시스템이 추가가 됩니다. 연금술에 필요한 재료 아이템을 등록하면 자동 연성 예측 설정 버튼이 활성화된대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리니지 1처럼 그냥 땅땅땅 하고 바로 나오는 그런 건 아닌가 봐요. 그냥 자동 연성 예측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보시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은 그냥 뽑은 다음에 자동 소환 설정해가지고 막 속도 설정하고 막 어디까지 뜰 것까지 바라냐, 희귀로 해놓고 돌리면은 희귀가 뜰 때까지 돌리고 희귀가 뜨면은 멈추잖아요. 아마 그런 시스템인가봐요, 연금이. 아, 내가 말한 거는 그냥 리니지 M처럼 그냥 푹팍팍 이었는데, 아, 이거는 살짝 그거에 벗어난 걸 수도 있어요. 어쨌든 뭐 나와봐야지 알지만, 보면은 막 종료 조건 설정, 종료라는 게 있다는 거는 시작이 있다는 거고 과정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다다다다다다 계속 그냥 자동으로 돌리나 봐요. 자, 왼쪽 보면은 뭐 타락천사의 각반 막 이런 게 있는 거 보니까 최초로 자신이 원하는 템을 올리고 아이템의 구역에 따른 템이 뜨는 걸 확인할 수가 있나 봐요. 지금 어떤 템을 5개 올렸고, 지금 첫 번째 칸에서는 에라톤의 벨트 3이 나올 때까지 돌리는 거고, 두 번째 칸에서는 타락천사의 각반, 뭐 다섯 번째는 뭐 타락천사의 부츠, 두 번째는 린드비오르의 목걸이, 뭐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한가 봐요. 그러니까 최초로 템을 몇 개를 놓고 등장 가능 슬롯에 이렇게 원하는 아이템을 착착착착 한 다음에 무한으로 돌리나 봐요. 야, 근데 이거는 시간 오래 걸릴 수도 있는데 리니지 M처럼 하면 이런 시간 없거든요. 그냥 바로 부악 하고 뜨는 건데. 자, 아무튼 뭐 어떻게 될지는 한번 봐야겠죠. 그래가지고 뭐 연금술로 획득 가능한 아이템이 추가가 된대요. 뭐 전능의 파편, 계승자의 기억 이렇게 해가지고 뭐 리니지 M으로 치면은 그 뭐 초월 합성석인가 뭐 그런 거 있더라고요. 신화 연금석인가 뭐 그런 거 비슷한 건가 봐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연금술 자동 연성 시스템이 나온다는데, 아, 이게 살짝 리니지 M처럼 나왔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뭐 이것도 일단 나와 봐야 아는 거니까. 그리고 진짜 혹시나 해서 말하는 건데 정말 이게 희귀템을 연금술이 뭔가 바뀌고 좋아지면은 이 희귀템을 소유할 때가 많아지기 때문에 이 쓰잘데없는 희귀템들을 다 버릴 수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아, 이거 템 나온 게 전설템인 거 보니까 혹시라도 뭔가 연금술 몇 단계 이상의 연금술만 이런 식으로 자동으로 설정이 가능하다 라는 조건이 붙어 있으면은 좀 빡셀 수도 있어요. 이런 젠장할.
대신에 근데 이런 식으로 재미나게 연금술이 바뀌기 때문에 아마 템들의 변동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 그냥 딱 설정만 해놓고 좀 도박식으로 돌릴 수가 있는데 지금은 도박하기도 힘들잖아요. 사람이 원래 이런 식으로 뽑기 확률이 있으면은 재미로라도 돌리겠는데 지금은 그 뽑기 확률이 나올 그림 맞추는 게 개빡세가지고 사람들이 잘 안 하는 건데 이제는 좀 바뀌어가지고 어쩌면 또 다시 한번 떠났던 사람들이 뭐 돌아오고, 물론 다 에덴하고 있겠지만 뭐 그런 현상이 또 있을 수도 있어요. 자, 일단 연금술은 거기까지고요. 자, 우리 본캐 보면은 레벨 87 찍은 상태고, 참고로 반지까지 맞췄습니다. Dynasty ring 샀고요. 여기서 이제 반지, 이거 Majestic ring도 이제 천사의 반지로 바꿔가지고 이제 스턴 내성까지 건드려주는 거까지 가야 될 것 같고요. 아마 부캐들에 있는 다이아 가지고 오면은 바로 천사의 반지도 또 맞출 수 있는데, 문제는 이제 이 캐릭터를 육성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좀 살짝 딜레마가 있는 거예요. 뭐냐, 이 캐릭터를 내실을 다지려면은 이 캐릭터를 계속 키워야 되거든요. 근데 다들 그때 방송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제 좀만 있으면 그게 나와요. 명코로 인한 6번째 전스가 나오잖아요. 근데 나 명코요 안 모았습니다. 월보 안 잡고요. 파던 안 가요. 그러니까 당연히 명코가 없죠. 지금부터 명코를 모아야 되는데 최근 명코가 1억 5천만 개였잖아요. 아마 다음 명코는 막 5억 개 막 이럴 거란 말이에요. 막 3억 개, 4억 개 이럴 거잖아요. 어떻게 모아? 그냥 살 거예요. 네. 지금 제 캐릭터 저랑 똑같은 캐릭터 한 3, 40만 원이면 살 거거든요? 아, 2, 30만 원 하려나? 그거 한 3, 40만 원 들여서 캐릭터 하나 사서 템 옮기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이 명코 어떻게 모아? 아니 이 캐릭터 예정을 갖고 좀 키우려고 했는데 안 돼. 아, 명코 어떻게 모아? 못 모아요. 현실 받아들이고, 자, 아마 그런 식으로 갈 것 같고요. 현재 뭐 아덴도 열심히 키우고 있고 이게 본 서버도 또 열심히 키우고 있다는 거. 제가 궁금한 게 뭐냐면은 지금 이거 보면은 나는 또 전설 변신 줄 줄 알았는데 뭐 무슨 뭐라고? 이 계승자에서 선택 상자를 주더라고요. 제가 지금 이 공속 올라가는 것만 있고 뭐 아무것도 없어요. 아, 여기서 뭘 받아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이거 stun resist, stun 내성 5% 올라가는 거, 혹은 이거 계승자에서 Winning Mentality, 데미지 내성 5% 이거랑 이거 quick spell, 시전 속도. 와, 이거 세 개 중에 지금 너무 고민인데, 아, 여러분들이라면 요 세 개 중에 뭐 배웁니까? 아, 미치겠네. 아마 다들 이미 가지고 계신 스킬이기 때문에 이거 뭐 이런 거 가지고 고민을 할까 라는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아, 저한테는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아, 이 세 개 중에 도대체 뭘 배워야 될까요? 사냥터를 생각하면 또 스턴 내성이긴 한데 그냥 전체적으로 생각하면 또 데미지 내성이기도 하고요. 또 뭔진 모르겠지만 시전 속도가 또 크게 작용을 하니까 아, 이것 때문에 미치겠어요. 이럴 때 필요한 게 뭐다? 여러분들의 응원 댓글이다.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댓글 보고 바로 참고해버리는 개폭격이니까요. 그렇게 해서 일단은 사냥터는 변함없이 그냥 톱니 이빨 고원에서 그냥 계속 쏘고 있고요. 템들은 또 나쁘지 않게 뭐 떠주는 것 같아요. 야, 이거 뭐냐? 파그리오의 권능 이거 개쩌네. 이거 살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래서 사람들이 명코를 모으는구나. 이거를 명코를 모아서 내가 이걸 샀어야 되는데 맞죠? 파그리오의 축복은 뭐고, 와, 아이나사드의 축복 이런 것도 배워야 되는데. 야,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데, 야, 내가 명코를 사람들이 모으는 이유가 있었네. 야, 나는 근데 왜 명코를 안 모을까? 나 파괴성체도 안 가거든요? 참. 이러니까 캐릭터 시세가 뚝뚝 떨어지고 못 쫓아가지. 이러면서 캐릭터 시세 겁나 싸지고 내 캐릭터 얼마에 샀는데 약해져서 뭐야 100만원 주고 샀는데 10,000원 됐어요. 이럴 필요가 없다니까요. 캐릭터를 안 키웠으니까 당연히 10,000원이 되지. 씁쓸하네요. 근데 그건 확실합니다. 다음번 캐릭터를 구입했을 때는 정말 애정을 갖고 열심히 키울 예정이에요. 지금은 쌀먹마냥 다이아 모을 생각이고요. 그때 한방에 원격 모아서 템 맞춰줄 겁니다. 당연히 몸만 살 거고요. 물론 지금은 아니지만요. 다이아를 모아야겠죠. 그리고 현타가 겁나 오는 게 이거 하잖아요. 뭐지? 제파르의 전당인가? 아, 이 맹학 황혼의 은신처였나? 이거 1대1 뜨는 거 가잖아요. 이 초코 땅에. 아, 숨을 못 쉬겠어. 그래가지고 뭔가 간만에 이렇게 또 생각을 하면서 또 생각이 많아지는 리니지2M이네요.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무조건 캐릭터를 살 거고 웬만하면 명코가 많은 캐릭터를 또 사고 싶고, 제가 지금 불안한 건 이거예요. 지금 기존에 어떤 캐릭터가 예를 들어서 100만원짜리 캐릭터가 있어요. 근데 어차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키우다 보면은 그 캐릭터도 명코가 엄청나게 모였을 거란 말이죠. 근데 명코 스킬이 생긴 이후에 그 캐릭터는 5전스에서 6전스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럼 캐릭터가 비싸지나? 또 그러진 않겠죠. 뭐 아무튼 제 현재 근황이 이렇다는 거고요. 분명히 또 무슨 또 본서버까지 키우냐, 또 생각 없는 놈 납셨네, 뭐 이러실 수도 있는데, 저 최근에요 레이븐2도 해봤고 다 해봤는데 또 똑같더라고요. 다 똑같아. 그냥 진짜 똥에서 초코 냄새가, 초코 맛이 나냐 뭐 딸기 맛이 나냐 딱 그 차이야. 그냥 다 똥이에요. 그러니까 제발 본인은 다른 게임 하면서 리니지2M 욕할 자격 없으니까 제발 우리 또 클린한 게임 또 진행을 해보자고요. 아무튼 일단 근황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연금술이 너무 기대가 되네요. 정말 제2의 나름의 전성기가 올 수 있을지. 무슨 전성기냐 라는 쓰잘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연금술 대박 나면은 저 한정으로는 충분히 제2의 전성기라고 생각합니다. 개꿀 재밌을 것 같아요. 굉장히 기대한 마음을 가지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다들 특템들 하시고요. 그럼 안녕.